자, 오늘은 접영. 많은 분들이 처음에 접영을 배우실 때 물 밖에서 팔이 물에 걸려서 이 물을 밀고 나서 팔이 물 밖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이게 이렇게 잠기거나 이렇게 스치면서 이렇게 접영을 하시면 되게 저항을 많이 받는데, 이 팔이 물 밖에서 걸리지 않고 넘어갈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팔은 어깨선 기준으로 옆으로 온다 라고 생각했을 때 사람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엔 제 가슴의 절반 정도는 물 밖으로 나오면서 접영을 하기 때문에 이 팔 자체가 물에 안 걸립니다. 근데 만약에 출수할 때 물 밖으로 나올 때 이 가슴의 절반까지 못 나오고 잠겨 있으면 당연히 팔이 돌아갈 때 물에 걸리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걸리겠죠. 그래서 내 팔을 한번 봐보시고 한 가슴 절반 정도까지는 물 위로 올라와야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접영을 진행을 하셔야지 팔이 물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일단 물속 동작으로 봤을 때 우리가 입수킥을 차고 웨이브를 하시고 출수킥을 차면서 앞에서부터 물을 뒤에까지 밀어주게 되는데, 이 밀어주는 물속 동작을 3등분 하겠습니다. 1구간, 2구간, 허벅지까지 3구간. 처음에 접영하실 때 많은 분들이 1구간에서 힘을 많이 씁니다. 이 1구간에서는 물이 밑으로 누르니까 몸이 위로 떠오르겠죠. 그래서 앞으로 나가지는 못하고 위로만 올라오게 됩니다. 실제로는 1구간보다는 2구간, 3구간에서 힘을 써주셔야지 몸이 올라오면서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자, 물이 아래로 가죠. 물이 이제 뒤로 가기 시작하고 뒤로 더 가죠. 그래서 2, 3구간에서 힘을 써주시면 좋은데, 앞에서는 내 힘의 60% 정도만 1구간에서 쓰시고 2, 3구간에서는 90, 100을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구간 60, 2, 3에서 힘, 특히 3구간에서 힘을 좀 더 써주신다고 생각하시고, 느낌은 입수, 출수킥, 앞에 물을 끌어와서 밀어준다. 입수킥, 출수킥, 앞에 1구간에서 물을 끌어와서 밀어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는 이 물 밖에 팔이 이렇게 물에 걸리는 분들이 공통점이 팔이 천천히 넘어갑니다. 우리가 이렇게 접영을 하면서 물 밖으로 나오시면은 우리가 계속 떠 있는 게 아니고 나왔기 때문에 다시 물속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잠깐 나와 있는 사이에 이 팔이 넘어가 줘야 됩니다. 근데 천천히 오기 때문에 가다가 내 몸이 가라앉고 있으니까 이게 팔이 물에 걸립니다.
몸은 떴다가 가라앉기 때문에.
물 밖에서 팔이 이렇게 늦게 넘어가면 팔이 물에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물 밖에서 이렇게 팔을 빨리 넘겨야 몸이 가라앉기 전에 팔이 넘어가게 됩니다.
이 물 밖에 팔을 조금 빨리 넘겨준다 생각하시고 거기에 맞는 연습 방법이, 자, 일단은 어깨 너비 11자로 벌려주시고 내 양손이 수면 아래 30cm 내려갈 수 있게 해서 물을 쭉 밀어줍니다. 뒤까지. 자, 이 연습을 10번 해주십니다. 다시 그대로 물속으로 와서 수면 아래 30cm 밀어주기, 수면 아래 30cm 밀어주기. 자, 이렇게 하시면은 물을 다 밀었을 때 이 손목이 수면 위로 올라오게 했을 때 이 손이 물을 밀어내면은 물속에서 수면으로 올라올 때 이렇게 반동이 생깁니다. 반동. 내가 물을 밀어서 손이 수면 위로 올라오면 이 물의 저항이 끝나서 물 밖으로 나올 때 손이 팡, 팡. 이 반동을 느껴봅니다. 반동, 반동, 반동. 이 반동으로 팔이 물 밖에서 넘어가 주면은 훨씬 더 속도감 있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물을 밀고 나서 물속에서 힘을 쓰고 있겠죠? 그러면 이 힘이 물 밖에서 다시 멈추고 0에서 힘을 써서 넘어가는 게 아니고 내가 이 3구간에서 힘을 써서 이 반동으로 팔이 넘어갈 수 있게. 반동으로, 반동으로. 자, 이 연습을 이제 하시고 이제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감시처럼 점프 한 번, 점프 두 번, 점프 세 번. 점프하실 때는 앉았다가 앞꿈치로 바닥을 밀으면서 무릎을 펴주시면 됩니다. 자, 수심이 여기는 좀 낮은데 좀 높으신 데는 무릎을 앉았다가 쭉, 앉았다가 쭉, 앉았다가 바닥을 밀 때는 무릎이 완전 펴질 수 있게, 발이 바닥에 닿았을 때는 무릎을 접었다가 점프하면서는 다리가 쭉, 쭉. 그래서 손은 수면 아래 30cm를 유지하시고 점프 한 번, 점프 두 번, 점프 세 번 하실 때 바닥을 앞꿈치로 밀어줄 때, 바닥을 앞꿈치로 밀어줄 때 손으로 물을 당겨줍니다.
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1구간에서는 물을 끌어온다. 2, 3구간에서 힘을 쓰는데 3구간에서는 더 강하게. 3구간에서는 반동을 이용해서 팔이 넘어올 거기 때문에 3구간에서는 좀 더 강하게. 자, 여기서 점프하시면서 손이 이렇게 물 밖으로 나오시면 안 되고, 내가 점프를 하더라도 양손은 수면 아래 30cm를 유지하면서 점프를 하셨다가 마지막 세 번째 점프하실 때 밀어줍니다. 자, 이 연습이 충분히 되셨다면 이제 진짜 접영하는 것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째 몸이 위로 뛰는 게 아니고 앞으로 갑니다. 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째 앞으로. 세 번째 점프하면서 앞으로 갈 때 손으로 물을 밀 때 가슴도 앞쪽으로 밀었다가 넘겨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가슴 밀었다가 넘겨줍니다. 자, 시선은 정면을 보면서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점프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에서 신경 쓰셔야 될 부분은 우리가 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 하고 앞으로 가면서 넘어와서 물속에 얼굴이 잠길 때, 이때 압력 때문에 코에 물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얼굴이 물속에 들어갈 때는 음을 하셔도 좋고 코로 바람을 불어서 코에 물이 못 들어가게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하나 더, 나의 물속의 힘을 재활용해서 물 밖에 팔이 좀 빠르게 넘어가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걸 넘기실 때 반동으로 던지는데 물속에서 힘을 쓰고 힘을 빼고, 물속의 힘을 이용해서 반동으로 넘어가는데 물 밖에서는 팔에 힘을 주지 마시고 힘을 빼고 넘기기, 힘 물속에서 주고 빼기, 주고 빼기, 반동으로 넘기기.
방금까지는 우리가 정면을 보면서 들어갔는데 이제 점프 한 번, 두 번, 세 번 하면서 앞으로 갈 때 팔 당겨서 가슴 밀어주고 이 팔이 절반 넘어가면 머리를 숙여주겠습니다. 세 번째, 팔 당겨서 팔이 물 밖에서 절반 넘어가면 머리 숙여주고 해서 앞으로 나아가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1구간에서 물을 끌어와서 2, 3구간에서 힘을 쓰는데 2, 3구간 반동으로 팔이 넘어가면서 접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접영을 하실 때 물 밖에서 팔이 돌아오는 과정에서 이 팔이 물을 이렇게 쓰시는 분들, 내 팔이 물에 걸려서 잘 안 돌아가시고 저항이 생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1구간, 2구간, 3구간으로 나눠서 앞에 물을 끌어와서 뒤에서 힘을 써서 이 반동을 이용해서 팔이 조금 더 빠르게 넘어가게 해서 팔 자체가 물에 걸리지 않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연습 많이 하셔서 접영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